이번 순서는 상서면을 대표한 상서 두구두구 난타팀을 소개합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곡목은 사랑아 그리고 사랑의 해결사 두 곡을 여러분에게 올려드리겠습니다.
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이제는 가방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 사랑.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말을 짜지 마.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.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이제는 가방 모든 걸 잊고 떠나봐.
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.
잡아 내 손을 잡아 지치고 힘이 들면 나를 불러줘. 너의 눈빛 너의 말투 보고 싶은 걸 알아. 네 맘을 알아. 외롭고 슬퍼지면 나를 찾아줘. 감싸주고 안아주고 위로해줄게. 사랑해 love me, love me 내 안에 네가 있잖아. I love you, kiss me, kiss me. 세상에 돌도 없는 흑기사야. 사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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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 너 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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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날아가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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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 거야. 감동을 줄 거야. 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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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서 사랑할 거야. 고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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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하지 마. 사랑의 행사 해결해줄게. 사랑해 love me, love me 내 안에 네가 있잖아.
I love you, kiss me, kiss me. 세상에 돌도 없는 흑기사야. 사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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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 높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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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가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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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 거야. 감동을 줄 거야. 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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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서 사랑할 거야. 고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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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하지 마. 사랑의 해결사 해결해. 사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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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 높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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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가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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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 거야. 감동을 줄 거야. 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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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서 사랑할 거야. 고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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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하지 마. 사랑의 해결사 해결해줄게.
수고하셨습니다. 두구두구 난타팀 정열의 열정적인 연주 잘 들었습니다. 네. 전산 도레미팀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9팀의 모든 경연은 끝났습니다. 이제 심사가 이어질 텐데요. 오늘 대상과 우수상 그리고 장려상 세 팀을 뽑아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심사위원들께서는 심사 집계표를 이 무대 뒤에 본부석으로 지금 바로 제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제 시상식만 남겨놓고 있습니다. 대상 한 팀, 우수상 한 팀, 장려상이 두 팀이 선정이 되었습니다. 바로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려상 첫 번째 팀 상서 두구두구 난타 올라오세요. 대표 올라오세요. 대표 올라오세요. 자, 두 번째 팀입니다. 두 번째 팀은 개와 나팔소리.
상금을 말씀드릴까요? 장려상은 한 팀당 30만 원씩의 부상을 수여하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드리고, 두 분 인사 한번 더 크게 해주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기념사진 한 장 촬영하시고, 수고하셨어요.